진수가, 너한테 맡겨둔 삼천만 원 들어있는 통장 좀 가져오너라.
엄마, 생활비로 쓰시려던 돈 아니에요? 왜 지금 갑자기요? 경남 밀양의 한 시골집 구십 세 어머니가 영양실조로 홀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자식은 아들 둘, 딸 둘, 하지만 근처에 사는 두 아들과 며느리는 오랫동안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밥 한 끼 챙겨주지 않는 고독한 노년이었습니다. 사실 어머니는 오래전에 가진 재산을 모두 두 아들에게만 물려주셨습니다. 딸들에게는 단 한 푼도 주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가문을 이어가야 한다는 오래된 생각 때문이었죠. 그러나 아들들은 재산을 받았지만 정작 어머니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부산에 살던 큰딸이 어머니가 연락이 되지 않아 급히 달려왔습니다. 깡마른 몸으로 누워있는 어머니를 보자 엄마, 이렇게까지 혼자 계셨던 거예요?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큰딸은 어머니를 그대로 둘 수 없었습니다. 큰딸은 어머니를 부산 집으로 모셔와 매일 밥을 짓고 죽을 끓이고 약을 챙기며 정성껏 돌봤습니다. 창원에 사는 작은 딸도 주말마다 올라와 어머니를 도왔습니다. 밤낮 없는 간호 끝에 어머니는 서서히 기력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만에 예전처럼 스스로 걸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제 내 집으로 가야겠다.
어머니는 다시 밀양 시골집으로 돌아가길 원했습니다. 딸들은 걱정스러웠습니다. 엄마, 혼자 계시면 또 쓰러지실 거예요. 하지만 어머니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내 몸은 내가 알아. 내 집에서 살다 가고 싶다.
딸들은 눈물을 삼키며 어머니의 뜻을 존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시골로 돌아간 지 며칠 뒤 큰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진수가, 내가 너한테 맡겨둔 통장 있지? 삼천만 원 들어있는 거, 그거 좀 가져오너라.
딸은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엄마, 그건 혹시 병원비나 생활비로 쓰시려고 모아둔 돈 아니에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어머니는 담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잖니? 남은 돈도 오빠들한테 나눠줘야지.
그 딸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쓰러진 어머니를 발견한 것도 밤낮으로 곁을 지켜 살려낸 것도 딸들이었는데 어머니의 마지막 마음은 끝내 아들들에게만 향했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왜 늘 아들들에게만 흘러가는 걸까요? 여러분은 이 사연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